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내용은 우리나라 하천 생태계 건강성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 최신 지침과 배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하천 평가하면 보통 화학적인 거, 그러니까 뭐 비오디, 씨오디 이런 수치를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게 딱 그 측정하는 순간의 상태만 보여주니까 어 뭐랄까 스냅 사진 같은 그런 한계가 좀 있었죠.
네, 맞아요. 그런 화학 분석만으로는 이게 갑자기 오염물질이 확 들어오거나 아니면 서서히 진행되는 환경 변화가 쌓이는 걸 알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반면에 그 하천에 사는 생물들은 어, 그 환경 조건이나 서식지 변화를 오랫동안 겪으면서 적응해온 정말 말 그대로 살아있는 기록인 셈이죠. 단기적인 수질 변화는 물론이고 장기간에 걸친 환경 스트레스까지 이제 몸으로 보여주는 네, 그런 통합적인 지표가 됩니다.
아, 그래서 요즘 하천 평가는 단순히 그냥 물이 깨끗하다, 이걸 넘어서서 그 안에 사는 생물들이 건강하게 잘 살고 있나, 즉 건강한 생태계를 보는 쪽으로 좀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거군요. 이때 이제 중요하게 나오는 개념이 생물학적 총체성, 영어로는 biological integrity라고 하던데요. 화학적, 물리적 환경뿐만 아니라 생물 군집 자체가 얼마나 온전한지, 균형이 잘 잡혀 있는지 이걸 본다는 거죠.
네.
미국 이피에이나 유럽 연합 같은 데서도 이런 생물학적 평가를 중요하게 본다니까 어, 우리도 이런 세계적인 흐름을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하게 짚어야 할 점은 이런 생태계 건강성 평가가 그냥 연구자들이 하는 연구 수준이 아니고요. 이게 물환경보전법 제구 조의 삼에 따라서 국가가 해야 하는 법적인 의무라는 겁니다. 그리고 국립환경과학원이 이 평가를 총괄하는 기관이고요. 법에 근거해서 아주 체계적으로 전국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음, 법적 의무군요. 그럼 지금 적용되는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 일부터 시행된 수생태계 현황조사 및 건강성 평가 방법 등에 관한 지침. 이게 하천편이고 국립환경과학원 고시 제이공이사 다시 일호 이거겠네요. 사실 이 지침도 그전부터 계속 바뀌어왔다고 들었어요. 뭐 과학적인 이해가 깊어지고 새로운 연구 결과 나오면서 평가 방법을 계속 다듬어 온 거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환경 변화에 맞춰서 관리 방식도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적응적 관리의 증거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생태계 건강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포괄적인 목표를요. 어, 티엘비엠아이, 비엠아이 같은 이런 표준화된 조사 방법, 그리고 구체적인 평가 지수로 딱 정립하고 법제화했다는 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평가 결과의 객관성이나 신뢰도가 높아지고요. 예를 들면 특정 하천에 흘려보낼 수 있는 오염물질 총량을 관리하는 제도, 그 수질 오염 총량 관리제 같은 계획을 세울 때나 아니면 망가진 하천을 되살리는 복원 사업의 효과가 정말 있었는지 판단할 때 아주 실질적이고 강력한 과학적 근거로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평가하는 시스템이 그만큼 강화된 거죠.
그런데 이 평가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들어보니까 전국 사대강 수계를 다 합쳐서 총 삼천삼십오 개 지점에서 조사를 한다던데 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네, 상당히 방대한 네트워크죠. 근데 이 모든 지점을 매년 다 조사하는 건 아니고요. 효율성을 좀 생각해서 운영 방식을 나눴습니다.
환경 변화를 좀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 이백이십일 개 지점은 상시 지점이라고 해서 매년 조사를 하고요. 나머지 이천팔백십사 개 일반 지점은 삼 년 주기로 돌아가면서 조사를 합니다.
아, 상시 지점과 일반 지점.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전국적인 현황을 넓게 파악하면서도 또 중요한 지점들의 변화는 놓치지 않고 계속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방대한 국가 생물 측정망 운영의 공식적인 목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첫째는 전국 하천 수생태계의 현재 상태와 장기적인 변화 추세를 과학적으로 파악하는 것. 둘째는 우리가 하는 여러 환경 정책들이 진짜 하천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 효과를 분석하는 것.
네.
마지막으로는 앞으로 더 좋은 물환경 정책을 만들기 위한 핵심 기초 자료를 확보하는 것. 뭐 이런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목표들을 보면 단순히 데이터를 모으는 것 이상으로 그 과학적인 분석 결과를 정책 수립부터 집행, 그리고 성과 평가까지 모든 과정에 활용하려는 어떤 선진적인 환경관리 체계를 만들려는 국가적인 의지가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하천 건강성을 평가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요소들을 들여다보는지 그 핵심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게 어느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생태계의 여러 면을 보여주는 다섯 가지 핵심 분야를 종합적으로 본다고 하셨어요. 다각적 지표 접근법이라고요? 각각의 요소들이 서로 다른 시간, 또 다른 공간적인 관점에서 하천 상태를 진단해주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하천 생태계를 종합적으로 진단하기 위해서 크게 다섯 가지를 보는데요. 바로 부착돌말류, 저서성 대형 무척추동물, 어류, 수변식생, 그리고 이 모든 생물이 사는 터전인 서식 및 수변 환경입니다. 각 항목은 또 서로 다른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부착돌말류는 물속 영양 상태 변화를 아주 빠르게 보여주는 단기 지표고요. 저서성 대형 무척추동물은 바닥 환경이 얼마나 오염됐나, 교란됐나 이걸 알려주는 중기 지표 역할을 하죠. 어류는 먹이사슬에서 좀 상위 단계에 있으니까 장기적이고 넓은 범위의 건강성을 통합적으로 보여주고요. 수변 식생은 하천과 육지가 만나는 그 지역의 상태. 마지막으로 서식 및 수변 환경은 생물들이 살아가는 물리적인 환경 자체의 건강성을 평가합니다. 조사 시기나 횟수도 각 지표의 특성에 맞게 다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착돌말류부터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물속 돌이나 자갈 표면에 붙어 사는 아주 작은 조류잖아요. 하천 생태계 먹이그물의 제일 기본이 되는 일 차 생산자고요. 이게 세대 교체가 엄청 빨라서 수질 변화, 특히 뭐 인, 피 같은 영양염류 농도 변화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들었어요. 그럼 이걸 보면 최근 수질 상태를 금방 알 수 있겠네요.
네, 아주 효과적인 단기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착돌말류 군집의 종류 구성이나 밀도를 분석하면 뭐 최근 몇 주에서 길게는 몇 달 사이에 부영양화 상태, 그러니까 물속에 영양물질이 얼마나 많은지 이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는 보통 비의 영향이 좀 적은 봄철 사월에서 오월, 그리고 가을철 구월에서 시월 이렇게 연 이 회 실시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름철 장마나 집중호우 전후로 하천의 영양 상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 분석하기에도 좋죠.
다음은 저서성 대형 무척추 동물. 이름이 좀 긴데 쉽게 말하면 물속 바닥에 사는 눈에 보일 만한 크기의 척추 없는 동물들. 맞죠? 강바닥 돌밑이나 모래 속에 사는 뭐 다슬기, 하루살이 애벌레, 잠자리 애벌레 이런 것들이요.
얘네들은 잘 안 움직이니까 한 곳에 오래 살아서 그 지역 환경 조건을 잘 보여준다면서요.
네, 정확합니다. 특히 유기물 오염에 대한 반응이 아주 뚜렷해요. 유기물이 많아지면 이게 분해되면서 물속 산소가 부족해지거든요. 이때 오염에 아주 약해서 깨끗한 물에서만 사는 민감종, 예를 들면 하루살이나 강도래 애벌레 같은 애들은 사라지고요. 반대로 산소가 부족해도 잘 버티는 내성종, 뭐 실지렁이나 깔따구 애벌레 같은 것들이 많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저서동물이 얼마나 많이 사는지를 보면 그곳의 유기물 오염 정도나 전반적인 서식지 건강성을 가늠할 수 있는 거죠. 이것도 부착돌말류처럼 봄, 가을 연 이 회 조사에서 변화를 봅니다.
세 번째는 어류네요. 하천 생태계에서는 비교적 상위 포식자고 또 수명도 길고 활동 반경도 꽤 넓잖아요. 그래서 물고기 군집을 보면 단순히 특정 지점의 뭐 단기적인 수질 상태뿐만 아니라 더 긴 시간 동안의 환경 변화나 스트레스, 심지어 보나 댐 같은 구조물 때문에 물길이 막히는 거, 이런 물리적인 서식지 변화의 영향까지 다 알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네, 맞습니다. 어류는 그야말로 하천 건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평가할 때도 단순히 물고기 종류가 몇 종이고 몇 마리 잡혔나 이것만 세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만 사는 고유종이 얼마나 있는지, 또 물살이 빠른 여울에 주로 사는 저서성 어종 비율은 어떤지, 오염에 민감한 종과 내성이 강한 종의 비율, 또 벌레를 주로 먹는 충식성 어종과 뭐 아무거나 먹는 잡식성 어종 비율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몸에 기형이 있거나 병든 물고기는 얼마나 나타나는지 등등 아주 다각적인 측면을 분석합니다. 이걸 통해서 하천 생태계의 구조적인 그리고 기능적인 온전성을 좀 깊이 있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수변식생, 하천 바로 옆 땅에 자라는 식물들을 말하는 거죠. 물이랑 땅 경계, 전이대라고 하던데 주기적으로 물에 잠기기도 하고 하천 영향을 직접 받으니까 하천 주변 환경을 잘 보여주겠네요. 근데 그냥 식물이 자란다, 이거 말고 또 어떤 중요한 역할들이 있을까요?
아, 수변식생은 정말 여러 중요한 생태적 기능을 합니다. 일단 그늘을 만들어서 여름에 물 온도가 너무 올라가는 걸 막아주고요. 또 육지에서 오염물질 같은 게 비 올 때 하천으로 바로 흘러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필터 역할도 합니다. 나무뿌리나 줄기는 물고기나 곤충들한테 중요한 서식처나 알 낳는 장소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평가할 때는 어떤 종류의 식물들이 있는지, 종조성, 식생이 땅을 얼마나 덮고 있는지, 피복도, 버드나무 군락처럼 좀 특징적인 군락이 잘 발달했는지, 그리고 생태계를 좀 교란하는 환삼덩굴이나 가시박 같은 외래 식물이 얼마나 퍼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사합니다. 조사는 식물이 가장 잘 자라는 시기인 오월에서 구월 사이에 연 일 회 하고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요소, 서식 및 수변 환경입니다. 앞서 네 가지는 생물 자체를 봤다면 이건 그 생물들이 살아가는 집, 터전, 그러니까 물리적인 환경을 평가하는 거군요. 어찌 보면 앞선 생물 평가는 하천 건강 상태의 결과나 증상 같은 거고 이 평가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 그러니까 하천의 물리적 구조 자체를 진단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아, 네. 아주 정확한 비유십니다. 하천의 물리적 구조가 얼마나 자연 상태에 가깝고 또 복잡하게 잘 발달해 있는지가 결국 거기 사는 생물들의 다양성과 건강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열 가지가 넘는 세부 항목을 통해서 하천의 물리적 건강성을 평가합니다. 예를 들면 물 흐름에 따라 모래나 자갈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모래톱, 종행사주라고 하는데 이게 다양한 형태로 있는지, 하천 물길이 인위적으로 막 직선으로 만들거나 콘크리트 제방 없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구불거리며 흐르는지, 하도 자연성, 물살 빠른 여울과 깊고 느린 소가 적절히 있어서 서식처가 다양한지, 유속 다양성, 강둑이나 둔치는 뭘로 만들었는지, 물 흐름을 가로막는 보나 댐 같은 건 없는지, 하천 주변 땅은 주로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 결과는 다른 생물 지표 등급이 왜 낮게 나왔는지 설명해주고 나중에 하천 복원할 때 어떤 부분을 고쳐야 할지 구체적인 방향을 알려주는데 아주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하죠.
결국 생물학적인 증상 진단하고 물리적인 원인 규명을 같이 해야만 하천 건강 상태를 제대로 알고 효과적인 처방, 그러니까 관리나 복원 계획을 세울 수 있다. 이런 거네요. 어, 굉장히 체계적인 접근 방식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두 가지 측면을 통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현재 하천 생태계 건강성 평가의 핵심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한쪽만 봐서는 온전한 그림을 보기가 어렵죠.
자, 그럼 이렇게 현장에서 모은 방대한 데이터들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하나의 건강성 등급으로 딱 종합되는지 그 마지막 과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원시 데이터 상태가 아니라 표준화된 분석을 거쳐서 정량적인 평가 지수라는 걸로 바뀌고 이게 최종적으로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A부터 E까지 등급으로 매겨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다섯 가지 핵심 평가 요소 각각에 대해서 복합적인 정보를 담은 대표적인 평가 지수, 즉 인덱스들이 있습니다. 티디아이 부착 돌말 영양염 지수, 비엠아이 저서성 대형 무척추동물 생물지수, 에프에이아이 어류평가 지수, 알브이아이 수변 식생평가 지수, 그리고 에이치알아이 서식 및 수변 환경 지수가 바로 그것들입니다. 특히 어류 에프에이아이, 수변 식생 알브이아이, 서식 환경 에이치알아이 지수처럼 여러 세부 측정 항목들을 조합해서 하나의 종합지수로 만드는 방식, 이걸 다변수 지수, multimetric index라고 하는데요. 이걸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종이 일시적으로 좀 변동하거나 샘플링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오류가 전체 평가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좀 줄이고 평가의 안정성이랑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입니다.
각 지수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간단하게 한번 짚어볼까요? 먼저 티디아이, 부착 돌말 영양염 지수. 이름 그대로 부착 돌말 군집을 이용해서 물속 영양염 수준, 특히 부영양화 정도를 평가하는 지수군요. 계산은 복잡하겠지만 핵심은 깨끗한 물 좋아하는 돌말 종류가 많을수록 점수가 높게 나와서 백 점에 가까울수록 영양염 오염이 적은 아주 깨끗한 상태다. 이거죠.
네. 다음으로 비엠아이 저서성 대형 무척추동물 생물지수는 저서동물 군집을 통해 주로 유기물 오염 정도를 평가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염에 강한 내성종들이 많이 나오면 비엠아이 점수는 낮아집니다. 즉, 점수가 낮을수록 유기물 오염이 심하거나 서식 환경이 나쁘다는 걸 뜻하죠. 백 점에 가까울수록 건강한 상태고요.
오염 민감종 내성종 비율, 먹이 습성에 따른 기능군 비율, 기형이나 질병 개체 비율 같은 여러 지표들을 점수화해서 합산하는 방식이군요.
당연히 점수가 높을수록 어류 군집 상태가 건강하다는 뜻이겠고요.
네, 알브이아이 수변식생 평가지수 역시 여러 지표를 종합하는데요. 하천변의 교란된 환경에 잘 적응하는 일년생 풀이 차지하는 면적 비율, 또 생태계를 위협하는 외래종 식물이 덮고 있는 비율, 자연 습지 식물 군락이 얼마나 고르게 분포하는지 등 여러 항목을 평가해서 점수를 매깁니다. 그래서 교란을 나타내는 지표들, 뭐 일년생 초본이나 외래종 같은 것들 값이 클수록 알브이아이 점수는 낮아지게 됩니다. 즉 점수가 높을수록 수변 식생 상태가 자연에 가깝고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알아이, 서식 및 수변 환경 지수. 이건 아까 설명해 주신 하도의 자연성, 제방 상태, 여울소 분포, 주변 토지 이용 같은 열 가지 이상의 물리적 환경 요인들을 평가 기준에 따라 점수 매겨서 합산하는 거군요. 이 점수가 높을수록 생물들이 살기에 좋은 자연 상태에 가까운 건강한 물리적 서식 환경이다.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오 가지 평가 지수는 모두 영 점에서 백 점 사이의 점수로 나오는데요. 근데 이 숫자만 가지고는 정책 결정자나 일반 시민들이 하천 상태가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 직관적으로 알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점수 구간을 다시 오 개 등급, 즉 매우 좋음 A, 좋음 B, 보통 C, 나쁨 D, 매우 나쁨 E로 나누어서 표현합니다. 이 등급 체계는 복잡한 생태 정보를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질적인 상태 정보로 바꿔주는 아주 중요한 소통 도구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저희가 받은 자료의 표 이를 보면 각 지수별로 A부터 E까지 등급을 나누는 점수 기준이 명확하게 나와 있네요. 예를 들어 부착돌말 지수 티디아이는 구십 점 이상이면 A, 매우 좋음, 칠십 점에서 구십 점 사이면 B, 좋음, 이런 식으로요. 다른 지수들도 비슷한 방식인데 자세히 보니까 각 지수마다 등급별 점수 구간이 조금씩 다르네요. 비엠아이나 에프에이아이는 팔십 점 이상이 A인데 알브이아이는 육십오 점 초과, 에이치알아이는 팔십 점 초과가 A등급 기준이고요.
네, 각 지표의 특성이나 반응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등급 기준 점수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각 등급이 뭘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건데요. 요약하자면 A, 매우 좋음은 오염원이 거의 없고 생태계가 아주 건강하고 자연 상태에 가까운 뭐 최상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B, 좋음은 약간의 교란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고요. C, 보통은 그냥 일반적인 하천에서 볼 수 있는 보통 수준. D, 나쁨부터는 오염 영향이 뚜렷해져서 민감한 생물들이 살기 어려워지는 상태고요. E, 매우 나쁨은 오염이 아주 심각해서 용존산소도 부족하고 생물 다양성이 크게 훼손돼서 물고기조차 살기 힘든 최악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등급 정보는 하천 관리 우선순위를 정하거나 복원 목표를 세울 때 중요한 기초 자료로 활용되는 거죠.